오늘은 예레미야서 칠 장 죽음, 죽임의 골짜기라 불리다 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나누게 됐는데, 아, 예레미야서가 무척 어렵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도. 그런데 아, 목사님께서도 땅속의 강맥을 세세히 찾아 들어가면은 그 안에 새 언약, 새 언약의 금맥을 발견하신다 하셨는데, 어, 이 하, 그 새 언약의 그 이 강맥이 보기에는 우리 눈에는 자세히 잘 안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새 언약의 금맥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어, 결국엔 하나님의 가난하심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가난하심을 안다는 것이 참 복이 되는 세계로 저를 끌고 가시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요. 사 절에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아니, 성전 앞에서 이렇게 담대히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온전하게 있다는 것을 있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자리, 또 만나는 곳. 그런데 이것에는 분명히 실제가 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이스라엘, 어, 유다 민족에게는 실제를 떠난, 하나님을 벗어난 사람으로서 살고 있는 것이죠. 참된 성전, 목사님께서 참된 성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참된 성전은 무엇일까? 내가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또 당신의 은혜가 아니면은 살 수 없는 사람임을 자신의 가난, 한마디로 자신의 가난함을 표현하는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이죠. 아, 이 가난함이 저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았고 어, 믿으려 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배척했던 그런 인생인데, 이런 하나님의 가난하심을 어, 맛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이 새 언약의 길이 제게도 열려진 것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삼 절과 칠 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칠 절에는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비한 땅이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어, 온전한 자리에 있기를 얼마나 소망하시는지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 또 하나님의 약속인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전을 예레미야가 도둑의 소굴이라 칭한 이유가 자기의 위치에서 벗어난 사람, 어, 저 또한 그런 위치에서 벗어난 사람이었고 한 사람을 통해서 이 가난함의 극치를 맛볼 수 있다는 것은, 맛보기 전에는 저는 제 인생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지금도 어디 보면은 이 불순종의 길을 걷고 있다고도 생각되기도 하지만은 제가 아, 아직도 이 성경 말씀에 대해서 차분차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떨 때는 두서없이 얘기하고 어떨 때는 딴 길로 빠지기도 하고, 아, 그때 얼마 전에 성경 형님께서 어, 김 목사님은 성경 안에서 벗어나지가, 벗어나지를 않는다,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순간 욱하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내 그릇이 이것밖에 안 되는데 제가 김 목사님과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 지나온 과정을 보면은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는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인생의 자리에 있, 있게 되니까 어, 순간의 불순종은 곧 사라지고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게 되더라고요. 아침에 출근할 때 어머님께서는 항상 저에게 무사히 오늘도 무사히 잘 돌아오기를 바란다. 잊어버린 거 없냐. 항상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 옛날에는 아이고 제가 알아서 합니다. 제가 알아서 하는데 왜 그렇게 <laughs> 하십니까?
네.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은 지금은 아 어머님과 아들로서의 그 위치 안에서 온전하게 같이 살자는 그 마음이 제게 느껴집니다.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그런 어머니를 보면서 저는 항상 아들의 위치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 순종할 수가 없었고 또 나만을 위해서 살았, 나만을 위해서 산 게 아닌데도 결론에는, 결국에는 나만을 위한 삶으로 내 인생이 허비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 이 말씀 안에서. 제가 수요일날 교회를 가는 이유도 내 인생이 다른 헛된, 헛된 곳에 허비하기 싫어, 허비하기 싫어서 교회를 꼭 가는 것이고, 힘들고 지쳐도 교회 안에서 말씀을 듣게 되면은 아, 내가 있을 곳에 있구나. 하나님과 사람과의 그 참된 관계 안에서 내가 나의 가난함을 또 표출하는 자리가 되는 거구나.
수요일날 갈 때마다 저는 너무 행복하거든요. 산산이 나를 드러내고 깨지고 나를 발견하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유대, 유다 사람들은 그 자신의 지금껏 살아온 그 인생을 다 자기의 탐욕으로, 탐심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선지자의 말, 말씀을 듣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도 듣지도 않고, 오늘 오전에 진호 형님의 룻기에서 사람과 나오미와 루스의 관계는 사람과의 순종이고 룻과 보아스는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과 사람과의 순종과 하나님과 하나님, 사람과의 순종은 같은 순종이어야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아, 제 앞에 있는 여러분들도 어찌 보면 제가 말씀을 하더라도 간증할 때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을 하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귀를 쫑긋 세우고 들을 수밖에 없고, 아, 그런데 이 와중에서도 사람과 사람, 어, 어느 한 관계에서라도 불순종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그 성전이 참되, 참되다 할 수가 없는 거죠. 팔 장에서, 아, 팔 절과 십일, 십일 절에서는 왜 예레미야가 거짓 성전이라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렇게 부르는가? 불순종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안 듣고, 그 또한 나의, 나와 같은 그 모습이 거울에 비치는 내 모습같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나는 언제든지 배반할 수 있는 사람이고 도망갈 수 있는 사람이고, 또 깨어진, 어제 김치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깨진 항아리처럼 깨진 항아리가 다른 사람의 손에 쥐면은 사람을 죽이는 무기가 되고, 저는 그, 그런 삶을 살아왔던 것이죠. 그러나 앞에 항상 가난함을 내어놓으시는 형님들, 그리고 누님들, 동생들, 이 어제 아, 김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생명은 흐르는 것이고 낮은 대로 흘러가는 것이고, 저는 요새 제가 기도를 하지 않지만은, 아, 전에는 기도를 하지 않았지만은 요새는 항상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항상 저를 가난케 하소서. 가난함을 벗어나면은 저는 인생의 이 첫 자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항상 자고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토요일 날 쉬는 날인데도 한 번씩 회사에서 거래처 사장님들이 거래처에 가가지고 물건을 싣고 오는데, 어, 항상 가면 저에게 밥을 사주십니다. 밥을 사주시면서 하시라, 항상 하시는 말씀이 유부장은 기도를 안 하네 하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장님, 저는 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 제 인생의 자리를 찾기 위한 그 가난함을 항상 이제는 기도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사장님께 감사, 점심을 사주셔서 감사합니다는 그 말씀을 밖에 할 수 없고 당신의 은혜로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말밖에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물으시는 말씀이, 하시는 말씀이 유부장은 죽어서 천국에 가겠네. 항상 만날 때마다 <laughs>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저는 이미 사장님과 만남, 만나는 이 순간도 저는 천국, 천국인 상태이고 지금 이 말씀을 나누는 상태, 이 상태도 저에게는 천국인 것이죠. 항상 사람을 만나면 힘들다, 죽겠다 그런 말밖에 할 수 없던 제가 누구를 만나더라도 나의 가난함을 얘기할 수 있는 자리, 당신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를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은 이 말씀 안에 있기 때문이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도 어, 저는 지난 시간 영민 형제가 말씀하신 이제는 잠시 멈추어서라 그 말씀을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십이 절의 말씀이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이 구절을 읽는데 지난 시간에 지난 주일에 영민 형제의 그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이제 잠시 멈추어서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인생의 첫 자리를 항상 기억한다, 느끼고 이 신비에 새겨야 된다는 그런 말이었던 것이죠. 내 앞에 한 사람에게 물어보고 나의 의로, 나의 탐심으로, 나의 생각으로 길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그 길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고 우리의 인, 인생의 첫 자리를 가슴에 신비에 새겨야 된다는 거죠. 어, 그 십육 절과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불순종의 결말을 얘기하게 되는데, 아, 목사님 말씀을 한 군데가, 한 가지가 또 그 생각이 나던데, 아, 나는 내 뚝을 샀는 사, 사람이었구나. 내 살자고 내 뚝을 샀던, 샀는 사람인데, 아, 나는 내 뚝을 스스로 무너뜨릴 수가 없는데, 나를 무너뜨리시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그것이 참 은혜이고 복이 되는 거죠. 항상 성지형님께서는 그 가난함을 저에게 퍼부어 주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아담의 성분으로서는 저는 항상 그것을 거부하려고 하는 거예요. 거부하려고 하죠.
왜냐하면은 도망가려 하니까. 도망가려 하는 게 내 천연적인 것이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또 다른 천연적인 것, 피조물로서 어, 당신의 은혜가 아니면은 살아갈 수 없는 자리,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제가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사업을 하면서 음, 제 가능성을 믿고, 어, 열심히 살다가 하면 할수록 수렁에 빠지는 그런 날을 보냈지만은, 보내다가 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으니까 나의 쾌락과 탈출구를 위해서 게임을 무진장했거든요. 인터넷 컴퓨터 게임을. 게임을 하고 나면은 항상 열두 시, 열한 시 넘어서 집에 들어가고, 집에 들어갈 때는 어머님이 주무시는 거실을 지나야지만 제 방으로 갈 수가 있었는데, 주무시는 어머님을 보면은 항상 내가 죄인 같은 그런 마음을 느끼면서도 제가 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 기간이 바로 제가 교회를 떠났던 십사 년 동안의 삶이었습니다. 그전에도 항상 불순종의 대가를 저는 치러왔고, 그런데 지금은 늦게 들어가도 당당히 들어가는, 그래도 어머님이 주무시기 때문에 조심스레 들어가지만은 지금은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아들의 이치로서 있다는 것은 이 새 언약에 하나님의 그 약속에 아름다운 그 금맥을 보았기 때문이죠. 내 앞에서 항상 말씀하시는 성령님과 여러 지체들의 그 가난함, 가난함을 내가 알지 못하면은 나는 또다시 도망갈 수 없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 손 안에 잡힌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이 되는지도 저는 짐작할 수도 없지만은 내 그릇만큼 알아진다는 것이 큰 복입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힌놈의 골짜기, 다른 말로는 죽임의 골짜기라고 말씀하시던데 제일 처음에 들을 때는 제가 어떻게 느끼냐 하면은 나, 내가 살면서 누군가를 죽인 적이 있는가? 아, 내 나름대로 산다고 살았던 것이 내가 누구를 죽였는가 하는 의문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런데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들을수록 아, 나는 죽이는 사람이었구나. 내 탐심과 내 잘 살고자 하는 그 욕망이 어머니를, 부모님을, 또 내 주위의 모든 사람을 죽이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구나. 제가 사업을 망하기 전에 어, 어머님께 마지막으로 삼천만 원만 저에게 주십시오. 저에게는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단번에 거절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을 듣는데 제가 절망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로 이끄시는 감사함이 오히려 제게 나오게 되, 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저는 죽임을, 죽이는 그 골짜기를 벗어날 수가 있었던 거죠. 제가 매일 아침 운봉이 형님의 그 새날을, 와, 새날이다. 그 말을 읽고, 아, 왜 운봉 형님에게는 그 새날일까? 왜 우리 모두에게는 새날일까? 항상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신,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어주신 그 첫 자리를 형님께서는 아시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모든 분이 그 자리를 아시기 때문에 와, 새날이구나. 새 언약의 그 금맥, 예수로 하나님의 그 가난하심의 결정체, 예수를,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포함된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 새날이구나. 저도 그 새날을 여러분과 함께 느끼고 있고, 또 비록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또 이 새로운 금맥을 볼 수 있는 눈이 제게 열려주시고 열려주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하루고, 오늘 제가 다 이 가슴 안에 있는 이 감사함을 다 표현하지는 못했지만은 제 부족한 부분을 형님과 누님과 동생들께서 저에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